헐. 헐. 이게 키티랑 미미거든요. 이게 지금 다니엘이 아니라 미미라서 너무 너무 귀여워. 어떡해. <gasps> 대박. 이게 뭐야? 약간 가방처럼? 케이스? 지함? 근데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옛날 거 같은데. 그러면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거 엄청 빵빵해가지고 여기 벌어진 거 보이세요? 부서질까 조심스러워. <gasps> 띠로리로리로리로. 왜냐면 제가 요즘 이 미쿠키티 스노우미쿠에 빠져있는데 <gasps> 대박! 이게 뭐냐면 포스트잇인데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는 포스트잇을 보내주셨네요. 어, 고마워. 지금 너무 좋아서 할 말을 잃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에 십이 년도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구하기도 되게 어려운데 이런 거를 어떻게 구했냐 이 사람. 어머머머머머머. 어, 이거, 이거는 저 처음 봤어요. 너무 귀엽다. 무녀 같은데? 무녀? 그런 거 같죠? 제 취향입니다. 외국 취향. 헐. 어머, 비즈형 이거 너무 귀엽다. 귤인가 봐요. 망고? 귤? 지역 한정 스트랩? 이것도 엄청 귀여운데 저랑 잘 어울리는 걸 보내주셨네요. 뭐야, 뭐 이렇게 많아? 헉, 대박. 이거는 잠깐 목소리가 커졌던 것 같은데 중화 키티 아닙니까? 아까 여기 편지에 있던 거 얘네들인가 봐요. 대박. 요코하마 차이나타운. 그래서 중화 키티 스트랩인데 이렇게 매듭으로 돼 있네요. 얘는 비즈형이 아니라. 와. 허! 이거, 이거 중화인데 키티랑 미미예요 지금. 이번에도 다니엘이 아니어서 너무 기뻐하는 중. <laughs> 다니엘 사라져. 그리고 비즈형인데 엄청 영롱하고, 와, 이거 어떡해. 아, 이런 거는 제가 아까워서 실사용을 못하는데. 음, 너무 이쁘다. 음, 지금 네 개 다 너무 좋은데, 아, 이렇게 고급진 거를 받아도 되나? 이건 실바니안. 근데, 어, 누군가를 생각나게 하는 그 실바니안이네요. 그리고 이건 뭐지? 세제? 이거 무슨 리멘트나 시관 이런 건가? 제가 실바니안 쪽은 잘 몰라가지고. 근데, 어, 팬티를 입은 엄청 귀엽습니다. 실바니안. 이거 어디 걸쳐두는 것 같은데 이것도 연구를 잘 해봐야겠네요. 어디다 두면 좋을지. 헐, 이거는, 이거, 이건 제가 조지님한테 선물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이게 진짜 이렇게 멋있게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조지한테 가차 주는 걸 좋아해서 한번 선물을 드렸었는데, 그때 조지님은 이게 나왔어요. 이천오 년 거. 근데 그때 저는 안 샀는데 그래서 저도 한번 뽑아보라고 이걸 주신 것 같아요. 하, 이건 지금 가차가 두 개인 것 같으니까 여기 다 열어본 다음에 개봉해볼게요. 이거는 직업 키티. 이것도 사고 싶었는데 못 샀던 거를 선물로 주셨네요. 아, 이거 너무 좋아. 하나하나 다 너무 귀여워요. 저, 여기서 제가 뭐를 뽑고 싶은지는 같이 가차 뜯어볼 때 말씀드릴게요. 이건 뭐지? 이것도 옛날 헉! 구십삼 년도인데? 대박, 이거 완전 뭔가 소리가 나요. 헐! 이, 이런, 이런 센스. 나는 죽어도 못 쫓아갈 것 같은 센스. 여기 이렇게, 어머!
너무, 너무 부끄럽습니다. 제가 화면이 아, 어떻게 이게, 아니 너무 귀, 이 자체로도 너무 귀여운 박스인데 여기다가도 스트랩을, 스트랩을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게 뭐야. 뭐야 이거? 헐. <laughs> 너무 귀엽잖아. 아, 이것은 제가 일본에 산 하나밖에 모르는데 후지산이겠죠? 이거 화산이니까? 너무 귀엽다. 근데 이게 저 보, 너무 귀엽다. 꽃이랑 이 화산 연기가 같이 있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이 밑에는 음, 좀 걸린 것 같아요. 잠시만요. 헐, 어머, 얘는 같이 봤던 다른 스트랩들이랑 달라요. 얘도 약간 오키나와. 오키나와인데 얘는 이렇게 반짝거리는. 우와, 이거 무슨 전통 무슨 슈즈도 입는 탈? 그런 것 같은데. 음, 너무 귀여워. 반짝반짝 이게 약간 펄리 코팅이 돼 있네요. 귀걸이. 예쁩니다. 지금 햇빛이 들고 있어서. 음, 대박. 이렇게 박스는 제가 너무 좋아하죠. 이런 식으로 열리는 박스 되게 좋아해서. 헉, 여기다가 넣어놓고 심심할 때 딱 열어서 보면 되겠다. 아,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안 샀다고 해서 주셨나봐요. 헉, 이렇게 비싸고 귀한 거 이거 한정판인데. 이거는 네오문이랑 산리오에서 이번에 콜라보 했던 Open Your Pink 조지님이랑 같이 갔었거든요. 그때 네오문에서 발매했던 굿즈입니다. 스티커랑 엽서랑 여기 키리 그리고 파우치 이렇게 세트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이거 좋다. 어떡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보내줬어. 뭐 편지인데? 어머, 편지가 아니었어. 귀엽다. 귀여워요. 그리고 이게 홀로그램입니다. 대박. 어, 여기도 어머! 오늘 메모지를 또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아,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하나하나 키티 봉투에 넣어주신 것도 너무 예쁘네요. 와, 간호사 키티. 그리고 여기 아직도 끝이 나지 않았어요, 지금. 어, 이거는 그 약 조제 봉투 그 시리즈인가 봐요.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는 도미님 팔월 스티커인데 제가 못 샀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또 내가 못 살 거를 알고 미리 사놨다. <laughs> 다음 구월 도미님 통판은 제가 꼭 사서 조지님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 귀엽네. 이 도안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도미님 거가 들어있고 또 있어요. 여기에도 뭐가 들어있는 거. 설마 이것은 응? 아, 그건가 보다. 그 핸드백 실, 산리오 핸드백 실 그건 거 같아요. 후레이크 실. 어? 이거 내가 제일 갖고 싶었던 건데. 이게 핸드백 실 도안이었구나. 핸드백 실이 뭐냐면, 잠시만요.
요거! 요것도 조지님이 <laughs> 선물로 주셨던 건데 조지님은 아마 쿠로미를 사서 좀 이렇게 저도 써보라고 보내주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쿠로미가 훨씬 예쁜데? 어? 이게 핸드백 실이 아닌가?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얘네들이 이 시리즈가 이렇게 여행 가방을 들고 있는 그런 모티브로 나왔더라고요. 너무 예쁩니다. 이상 이렇게 그럼 보내주신 애들을 풀어봤고, 와, 어떤 식이냐면 일 차로 이대로 놔요. 이대로. 이대로 이걸 다시 정리해가지고 똑같이 놓은 다음에 그 채로 즐, 즐겨야 돼. 그 채로 이것도 아까 전이랑 똑같이 이거 여기 들어있었던 내 칸에 이거 여기 이렇게 있었고 이렇게 넣, 넣어서 다시 그대로 이렇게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보세요. 제가 진짜 얼마나 변태같냐면 이거를 똑같이 해서 넣어요. 입구가 딱 이렇게 있었지. 이렇게 넣어놓고 며칠간 이 상태로 봐요. 이렇게 열어보면서 아, 이렇게 해서 아까 전이랑 똑같이 만지면서 보고 그 다음에 한참 지나고 나서 얘네를 다시 정리를 해놔요. 근데 이렇게 박스로 받으면 또 이 채로 보관하고 싶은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음, 너무 예쁘다. 어떡해요. 편지. 편지가 진짜 모두 이 스티커도 너무 귀여워요. 딱 중화만 골라서 보내줬어.
그리고 이거는 그 저한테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가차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너무 좋아. 어떡해. 그리고 이게
그러면은 가차를 뜯어볼까요? 아, 이런 것도 원래 아꼈다 뜯는데 오늘은 영상을 찍기로 했으니까 뜯어보겠습니다. 너무 귀여우니까 저기다 이렇게 놓고 뜯어야겠다. 배경에 놓고. 아까 제가 어떤 거부터 어떤 거 뽑고 싶은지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저는 세일러. 너스도 귀엽다. 근데 다음으로 뽑고 싶은 건 디텍티브예요. 탐정이나 세일러, 그리고 히든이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히든도 뭔가 귀여운 것 같은 느낌인데? 마법소녀인가? 근데 다 귀여워요. 경찰도 귀엽고 경찰 너스 이런 승무원 이런 제복류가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뜯어보겠습니다. 아, 나 진짜 이런 거. 근데 단단하게 붙었네요. 이렇게 뜯었는데? 어, 너무 단단해. 아, 정말 잘 된다요. 좀 바보같이 한 번. 맞습니다. 아, 떨린다. 이게 또 공제가 지금 만져보자 어?
내가 이걸 뽑은 건가? 아니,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걸 까면 이게 나오게 해야지. 이걸 카드를 먼저 넣어놨어. 얘인가 봐요. 매지션. 뭐야, 근데 얘가 약간 흥을 깼어요. 뭐야, 이렇게 한번 나오게 해줘야지.
또 뜯어본 다음에 그러면은 같이 보는 걸로 합시다. 히히.
어, 너무 기대하죠. 이거는 헬로키티 사십오 주년 기념 팝마트. 이게 진짜 예뻐요. 아, 얘도 제가 말씀드리자면 제가 뽑고 싶은 거 지금 얘는 다 귀엽거든요. 이거랑 이거가 조지님이 갖고 싶어 하는 세트였고, 저는 앨리스도 살짝 땡깁니다. 조지님은 저번에 이천오 년도 거 뽑으셨고, 그래서 저는 사실 뭐가 나와도 관계없는데 구십칠 년도 거는 조금 밋밋하지 않나. 어, 여기도 카드가 들어있나 봐요. 어, 어떡해, 이거 뭐야? 아, 왜? 왜 이걸로 흥을 다 깨는 거죠? 나 이해할 수가 없어. 빨간 차, 헉, 대박! 빨간 차가 나왔습니다.
사십오 주년 시리즈가 좋은, 오, 이게 대박! 분리가 되는 거였네요. 사십오 주년 시리즈가 너무 좋은 게 큼직해요, 사이즈가. 우와, 어머! 목소리 커진 거 봐. 이게 장난감이에요. 피규어가 아니라 장난감처럼 아예 별도 포장이 되어 있고, 우와! 어. 가위가 왜 이렇게 어렵지? 우와! 와, 이거 퀄리티가 상당한데요? 일단 바퀴가 굴러갑니다. 대박. 응. 저도, 어? 어? 여기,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약간 타이트한데? 어, 됐다. 와! 너무 귀여워! 대박! 오, 진짜 귀여운데? 근데 이거는 진짜 뭐 하는 데 쓰는 건지 모르겠네? 아, 얘는 바퀴가 있어서 움직이니까 고정하라고 올려놓는 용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만 놓으면 이렇게 움직, 움직이는데 그냥 올려만 놓고 싶을 때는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안 보이네? 이렇게. 대박. 대박 귀엽다. 만족스입니다. 만족스. 오, 이거 크고 진짜 팝마트 가차는 비싸지만, 음, 비싼 값을 사실 합니다. 우와. 좀 원하던 애가 아니긴 한데 좋아서, 워낙 좋아가지고, 어, 너무 재밌다. 내가 맨날 가차로 조시를 괴롭히니까 조시가 약간 복수한 느낌이에요. 너도 가차의 쓴맛을 봐라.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이쪽으로, 어머, 너무 귀엽다.
어, 어떡해. 얼굴 짱 커. 얘가 훨씬 크네요. 어, 너무 귀엽다. 얘는 특히 빨간 마후라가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따봉을 하고 있습니다. 잘 보면. 아닌가? 원래 키티 손이 이런가요? 하, 행복해. 요렇게 뜯어봤습니다. 고마워요. 그럼 이걸로 영상 끝.